두 번째로 협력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27절을 보겠습니다. 1장 27절 여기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일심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됐습니다. 일심으로 서서 한 뜻으로 협력하는 것, 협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회단체에는 이 협력 관계가 필요합니다. 이제 그림을 그려보면요. 이제 경영학에 이런 게 좀 나오는데요. 어떤 모든 조직에는 두 가지 관계가 있다. 두 가지 구성 요소가 있는데, 첫째는 조직원들 간의 관계고, 둘째는 조직원들이 이루어야 될 업무. 이게 모든 조직에 공통적으로 있는 사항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조직은 한 사람 이상 복수, 사회죠. 사회단체인데 그 사회단체에는 반드시 구성원들 간의 상호 관계가 있고 또 구성원들이 이루어야 할 업무가 있다는 거예요. 교회학교라면 교회학교 교사들 간의 관계가 있고 교회학교 교사들이 서로 한 뜻으로 일심으로 합력해서 이루어야 될 업무가 있는 거예요. 교회학교 교육의 목표에 대해서 배우셨죠? 뭡니까? 구원받게 하고, 또 첫 번째 부분에 제가 한 마리 생각이 나려고 합니다. 구원받게 하고, 신앙이 성장하게 하고, 봉사하게 하고, 그렇죠? 자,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제 조직원들 간의, 구성원들 간의 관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리더를 분류할 때도요, 어떤 사람은 지나치게 업무 위주로 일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이들 구원받게 하는 게 무조건 먼저다. 그리고 아이들 신앙이 성장되게 하는 게 먼저다. 아이가 봉사하게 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그런 리더 밑에서 그런 그 조직에서 일을 하게 되면 일은 잘 달성이 되죠. 그런데 그러다 보면 뭐가 깨집니까? 관계가 깨집니다. 일반 회사가 이렇죠. 회사는 뭐 서로 간에 어떤 관계가 되든 간에 일단 중요한 것은 성과니까. 근데 이제 교회는 좀 반대가 돼가지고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관계에만 치우치고 성과에는 좀, 오늘 누가 교회 안 나왔는데요. 어떤 교사 안 나왔는데요. 왜 안 나왔대요? 그냥 피곤하대요. 그래요? 뭐라고 해야 되죠? 뭐라고 하게 되면 관계가 상할까봐 말 안 해요.
교사가 한 3주 안 나왔어요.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죠? 그런데 얼마나 힘드십니까? 피곤하시죠? 어려우시죠? 아이고, 제가 사정도 알아주고 심방도 가야 되는데 못 가서 죄송합니다. 거꾸로 됐죠. 관계 때문에 해야 될 일을 마땅히 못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 이런 데도 있어요. 업무도 관심 없고 관계도 관심 없고 무관심이야. 어떤 데는 이제 중간이죠. 업무도 반틈, 관계도 반틈. 어떤 게 가장 바람직합니까? 예? 이게 가장 바람직합니다. 업무도 잘하고 관계도 잘하고. 근데 업무를 잘하기 위해서는 또 관계를 잘 맺기 위해서는 둘 중에 하나가 선행이 돼야 되는데 만일 둘 중에 우선순위를 꼽는다라면 뭐가 될까요? 뭐가 먼저 선행돼야 되겠습니까? 관계입니다. 관계가 선행이 됩니다. 그게 되면 그 다음에 업무는 부수적으로 자연히 잘 따라오게 돼 있어요. 일심으로 서서 한 뜻으로 협력하면 복음이 전해지고 구원받고 성장하고 봉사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관계가 깨지면 아무리 전도하고 봉사해도요, 한 명도 구원받지 못하는 그런 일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것도 경험한 일인데요. 전도 집회를 여러 번 했는데 단 한 명도 구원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런가 생각해봤더니 교회가 나뉘어 있어요. 서로 막 예전에 그런 말씀 어떤 목사님 하셨는데 간장파, 소금파로 나뉘어가지고요. 김장에 가는 간장으로 해야 된다. 아니다. 소금으로 해야 된다. 대립이 돼가지고 싸웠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그런 대립 때문에 복음이 안 전해집니다. 전도집회 아무리 해도 안 돼요. 그러나 관계가 원만하다라면 비록 다른 여건들이 부실해도 올바른 성과가 나타납니다. 오리하고 오리알 이야기를 저는 자주 합니다. 황금알을 낳는 오리입니까? 거위입니까? 거위입니까? 거위가 있습니다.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있는데 좀 맞나 모르겠네. 황금알을 자꾸 낳지 않습니까? 이 알이 여기에서 따진다면 업무가 되겠죠. 이루어내야 될 목표. 주인이요. 야, 이 오리가 알을 하루에 하나씩밖에 안 낳거든요. 두 개 낳으면 더 좋을 텐데, 세 개 낳으면 더 좋을 텐데, 어떻게 하면 알을 더 많이 낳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많은 알을 내 손에 쥐을 수 있을까? 고민했죠? 어떻게 했습니까?
오리를 죽여서 배를 쬐어요. <laughs> 배를 갈랐습니다. 배를 갈라놓고 보니까 알이 하나도 없어요. 관계를 희생시키니까 업무가 제로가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만일 더 많은 알을 얻기 위해서는 간단합니다. 오리를 더 잘 먹이면 되죠. 잘 대접해주면 알은 자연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중에 굳이 우선순위를 따지라면 관계, 합심하고 협력하는 게 될 거예요. 여러분 실력 있는 교사도 있고 어떤 특정 부분에 대해서 많이 하는 분도 있을 텐데 그런 분이라 할지라도 독불 장군입니다. 혼자서는 장군이 될 수 없습니다. 협력해야 됩니다. 교회는 협력하는 하나님의 몸이고 지체예요. 특정 부분이 잘났다고 해서 그 몸이 지탱될 수 없습니다. 반드시 협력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사 일을 하면서 명심하십시오. 협력하셔야 됩니다. 구체적인 예로 들어볼까요? 시청각 준비를 해요. 내가 배역을 맡았습니다. 내가 안 나간다고 합시다. 시청각 전체가 무너져 버릴 수 있습니다. 나 한 명 때문에. 어떤 일을 그렇게 자꾸 막 펑크내다 보면요, 나중에는 일 시키는 분이 이런 거 내가 저분 시키느니 혼자 한다. 혼자 하게 돼요. 혼자 하면 진도가 더 빠르거든요. 문제는 혼자 하게 되면 진도는 빠를지 몰라도 협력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역사도 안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내가 불신을 심어주게 되면 저분은 나를 불신하니까 자기 혼자 일하게 되고, 그러면 자연히 협력이 안 되고 나뉘게 되고, 그러면 역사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가장 작은 부분에 협력하셔야 됩니다. 제일 간단하게 교사 모임에 출석하는 문제부터예요. 교사는 결석하지 말아야 됩니다. 아이들에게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교사를 가장 싫어할 때, 넘버원, 선생님 안 나왔을 때. 내가 안 나오면요, 그 아이들은 다른 교사에게 가야 돼요. 다른 교사는 이 아이들과 함께 하려고 했던 계획이 있었는데 다른 분반이 들어옴으로써 완전히 깨져버리고 새로 해야 돼요. 다 망쳐집니다. 그런 경험을 자주 하게 된 교사는요, 야, 다 빠지는데 나라고 한 번, 나도 빠져요. 결국은 무너져 버리죠. 그런 경험들이 두 번, 세 번, 네 번 누적되다 보면, 아, 이거 교사 못하겠네. 그래서 2년, 3년 만에 교사를 그만두게 됩니다. 사실 교사는요, 주님 오실 때까지 하는 직분입니다. 내가 놓지 말아야 돼요. 그런데 이런 작은 부분에 협력이 안 되다 보니까 놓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협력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이라 할지라도 남하고 나눠서 해야 돼요.
베드로가 물고기를 잡았을 때 옆에 어선들에게 와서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베드로 혼자 잡으면요, 다 베드로 거잖아요. 그러나 그렇게 무리하게 욕심을 부리다 보면 그물 터지고 물고기는 다 빠져나가 버릴 거예요. 옆에 어선 불러서 협력해서 어떤 목표를 성취하는 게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내가 혼자 할 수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일을 나누어서 하시라, 그 말씀을 꼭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인가요? 세 번째는 서로 사랑하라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서로 사랑하라. 서로 격려하며 용기를 북돋아 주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 중요한데요. 사랑하라라는 말씀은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근데 사랑은요, 하라라고 되어 있는 동사다. 어떤 사람이 그렇게 말하대요. 영어로 러브인데 러브는 동사다. 동사란 건 무슨 뜻이냐? 행하는 것이다. 사랑이란 게 무엇이냐? 감정이냐? 아니다는 거예요. 감정은 사랑하고 구별돼야 됩니다. 사랑한다는 말과 구별돼야 돼요. 사랑한다는 게 뭡니까? 저 교사를 보니까 마음이 콩당콩당 뛰고 얼굴이 빨개지고 맥박이 빨라지고 호흡이 거칠어지고, 그게 사랑하는 거라고 착각하면 오산입니다. 사랑은 하는 거라고 돼 있죠? 그렇죠? 사랑은 오래 참고, 고린도전서 13장에 사랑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그 모든 13장에 있는 사랑에 대한 정의 중에서 감정을 나타내는 말은 없다는 거예요. 다 행동을 나타낸다는 겁니다. 행동이 아니면, 직접 행동이 나타나지 않으면 사랑하지 않는 거다. 형제님, 저 교사 사랑하십니까? 아, 사랑하지요. 그런데 어떤 행동으로 사랑을 나타냈습니까? 행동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사랑한다라는 동사를 사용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아, 맨날 기도하고 마음으로 간직하고 있고, 물론 그것도 좋지요. 근데 상대방이 느낄 수 있도록 전달되지 않는다면 그것도 큰 소용이 없을 겁니다. 사랑은 움직이는 거야. 그런 말도 있잖아요. 전달되어져야 합니다. 행해야 돼요. 마음으로만 아무리 우리 교회를 사랑하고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고 우리 교회 학교를 사랑하는데 교사 모임은 하나도 안 나오고 분반 준비 안 하고 무슨 근거로 사랑한다라는 말을 쓸 수 있겠어요? 실제로 사랑하는 행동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교사들 간에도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그것은 마음으로만 간직하고 있을 게 아니고 행동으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한다. 그래서 어떤 책을 읽으니까 그런 말이 써있더라고요. 저는 저희 자매를, 저희 아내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가정을 깨고 싶진 않는데, 아이들도 있는데. 그랬더니 설득해주는 분이, 상담해주는 분이 가정을 깨고 싶지 않다면 더욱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무슨 말씀입니까? 더 이상 아내가 사랑스럽지 않다니까요. 그러니까 더욱 사랑하라라고 말씀드립니다. 아, 사랑스럽지 않은데 어떻게 사랑을 합니까? 그러니까 더욱 사랑하라고요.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예, 사랑하라는 동사입니다. 만일 아내가 더 이상 사랑스럽지 않다라면 사랑하시라. 아내를 위해 더욱 오래 참고 아내와 데이트도 하고 집에 갈 때 꽃 한 송이도 사들고 가고 붕어빵도 좀 사가고 여름이니까 아이스크림도 좀 사가고 쉬는 날에 잠만 자지 말고 좀 대화도 하고 그런 사랑하는 행위를 통해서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런 행위를 하지 않으니까 사랑이 없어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행위를 통해서 더욱 사랑이 커질 수 있습니다. 나는 주님에 대한 사랑이 식었습니다. 내 마음에 더 이상 뜨거운 열정이 없습니다. 더욱 사랑하십시오. 더욱 교회 열심히 나오고 더욱 말씀 준비 열심히 하고 더욱 동료 교사들에게 먼저 인사하고 웃어주고 그런 행위를 통해서 사랑이 다시 솟아나는 거예요. 사랑은 행하는 겁니다. 그 행하는 행함이 있을 때 교사의 직분이 힘들지 않을 수 있어요. 사실 교사의 직분이 힘듭니다. 쉽지 않습니다. 영광이 큰 만큼 직분 자체가 힘들어요. 그 힘든 직분을 서로 사랑하면서 하지 않으면요, 금방 쓰러져 버립니다. 두 사람이면 감당할 일을 혼자서는 감당하지 못해요. 교사하면서 사랑하는 행위를 느낄 때 정말 보람도 생기고요. 아, 내가 이 일을 끝까지 해야겠다. 그런 각오도 생겨요. 저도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그 광주에서 교사하고 서울 중앙교회에서 2년간 교사를 했습니다. 유치부에서. 그리고 수원에서 1년 하다가 이제 광주로 가게 되는데요. 광주에 있을 때는 이런 적이 있었어요. 제가 독서실에서 공부를 대학교 4학년 때 하면서 교사를 했는데 독서실에서 다니다 보니까 밥을 준비를 못 해옵니다. 주로 사 먹었죠. 사 먹을 시간 없으면 안 먹고. 근데 같은 동료란 어떤 교사 자매가요, 그런 저를 보고, 아이고, 형제님이 4학년인데 공부 열심히 해야 되는데 밥을 굶네. 내가 도시락을 싸줘야지. 마음을 먹었어요. 자기 도시락 쌀 때 밥을 하나 더 싸는데, 문제는 밥은 싸는데요, 반찬은 자기도 먹는 게 김치밖에 없거든요. 이 김치를 싸서 주자니, 저 형제님 생긴 걸 보니까 귀하게 자란 사람 같은데, 안 먹을 것 같고. 그럼 밥을 싸지 말까? 아예. 아니야. 그래도 밥을 굶으면 안 돼. 고민하다가 밥만 싸가지고 왔더라고요. 그러면서 반찬은 형제 자매들하고 같이 먹으니까 그거 먹자고. 도저히 형제님한테 김치만 싸가지고 드리기는 어렵고, 그렇다고 안 싸기도 어렵고, 그 밥만 싸왔어요. 그럼 저를 주더라고요. 제가 그거 받고 반찬이 없네? <laughs> 그랬을까요? 참 그 마음이 정말 감사했습니다. 부끄러운 반찬이라고 생각을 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나에게 무언가 주고 싶은 그 마음이 더 앞서서 밥을 싸왔잖아요. 수원에 있을 때는요, 자취를 했거든요. 펑크난 양말을 신고 다녔습니다. 원래 펑크난 양말 신고 다닌 게 아니고 그날 비가 와서 양말에 구멍이 났어요. 어떤 자매님이 보고 지나가면서 양말에 구멍이 났네요. 그래서 부끄럽지 않습니까? 예, 그렇네요. 양말이 좀 답답했나 보죠. 발가락이. 다음날 그 교사가 양말 세 켤레를 사가지고 왔어요. 저를 주더라고요. 자, 무심코 지나갈 수 있는 장면입니다. 양말 구멍 났네요 하고 지나가 버릴 수 있는데요. 사실은 양말을 사려면 일부러 가게를 가야 되고 또 나를 생각하면서 어떤 양말에 어울릴까 생각을 해가지고 골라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져와서 부끄럽지만 내밀어야 되거든요. 그 과정은요, 간단한 거지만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하는 사랑 행위가 제가 그 교회를 위해서 더욱 열심히 봉사하겠다라는 각오를 일깨워줬어요. 양말 받으니까 얼마나 참 감사합니까? 근데 하얀 양말을 사왔더라고. 양복에 하얀 양말? 서울에 있을 때도요, 제가 그 이모 집에서 다녔는데, 원래 저는 아침을 잘 안 먹습니다. 아침을 안 먹는데, 그 어떤 자매님이, 항상 자매 이야기만 나오네. 큰일 났네. 어떤 자매님이 저하고 같은 부서에서 봉사하는 자매님이, 아침 식사하셨어요? 물어보길래, 아침 안 먹습니다. 그랬더니요, 자매님이, 아이고, 이 형제님이 이모 집에 다니면서 눈치 보느라고 밥도 못 얻어먹고 다니나 보다 고민을 했나 봐요. 어느 날 저에게 땅콩 버터잼을 하나 가져와서 주더라고요. 뭡니까? 형제님 아침에 이거라도 그 빵에 비벼서 드시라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그러니까 보니까요, 먹던 거예요. 새 것이 아니고. 그래서 먹던 거네요? 그랬더니 아침에 그걸 꺼내가지고 빵에 비벼서 먹으려고 하는 순간 이것도 못 먹고 있는 내 얼굴이 생각나서 그거 그냥 이렇게 싸가지고 가져와서 준 겁니다. 새 것이 좋습니까? 먹던 것이 좋습니까? 먹던 게 좋죠. <laughs> 마음을 생각하니까 먹던 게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사랑이 있을 때 우리가 더 교사를 열심히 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고, 그리고 교사가 힘들어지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시간이 돼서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대인관계가 있고 대신관계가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대인관계, 대신관계. 하나님과 나와 관계는 말씀과 기도로서, 그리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는 기본 바탕은 사랑으로 섬기는 겁니다. 사랑으로 섬기는데 가장 먼저 어린이들을 사랑으로 섬기는 것. 그리고 동료 교사를 협력하고 동료 교사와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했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한 상급을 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구절 상급에 관한 말씀만 보고 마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7절입니다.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네. 여기 보면 잠시 받는 환난과 영원한 영광이 대비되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받는 환난이 잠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이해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쉬운데요. 예를 들어 로마 시대 때 카타콤에서 태어나서 카타콤에서 살다가 카타콤에서 죽은 사람들, 그 사람은 평생을 환난받으며 살았거든요. 그렇게 평생 환난받은 사람에게 환난이 잠시입니다 라고 말한다면 납득하겠습니까? 제가 30대 중반인데 30대 중반까지 환난을 계속 받고 살았어요. 그런데 환난이 잠깐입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이해하기 어려울 겁니다. 60년, 70년 환난을 받았는데 잠깐이라고 이야기한다면 어떻게 그게 잠깐이 될 수 있습니까? 반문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영광이 영원해버리기 때문에 영원한 것에 70년을 대비시키면 잠깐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받을 영광은 영원한 겁니다. 여기 보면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벼울 경자죠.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학살당해 죽은 사람들 생각해 보십시오. 가스실에서 비참하게 죽어갔는데요. 그걸 보면서 지금 받는 환난은 경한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납득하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삐쩍 말라가지고 죽어가고 있는데, 그것도 가스실에서 비참하게 죽어가고 있는데 어떻게 이게 경한 겁니까? 그런데 그렇게 써놓은 것은 영광이 너무나 크고 엄청난 것이기 때문에 그 영광에 비한다면 심지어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가스실에서 죽어가는 사람의 환난조차도 경한 것이 되어버린다. 결국 우리가 받을 영광이라는 게 얼마나 크고 얼마나 오랜 것인가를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여러분 교사로서 환난 받으실 거고 어려운 일도 있으실 거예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영원한 영광이 준비되어 있다는 겁니다. 상급이 준비되어 있다. 그것은 영원하고 지극히 큰 것이다.
우리는 이미 삭을 받았습니다. 구원받을 때 삭 다 받았어요. 구원받은 것 하나만 가지고도 죽을 때까지 주님의 봉사에도 모자랍니다. 그런데 그 엄청난 영광까지 예비해 주셨어요. 항상 주님께 찬송하고 감사하면서 나에게 주어진 일을 묵묵히 할 뿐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앞에서 새로 교사의 직분을 담당하게 된 우리 신입교사들 앞에서 교사의 소양과 자세 두 번째 시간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먼저 주님 앞에서 올바른 모습으로 서고 그 주님께 얻은 힘으로 형제 자매와 우리에게 맡겨진 아이들을 사랑으로 섬기기 원합니다. 우리 교사들의 앞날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충성되이 이 직분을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더욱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깨달은 사랑으로 교사의 직분과 아이들의 섬김을 계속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이후에 모든 것 주님께 의지하오니 오늘 일정 하루 함께해 주시기를 원하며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수고하셨습니다.